이거, 이거 해달라는 것같 Overriding pump f i l t e 오! p i t 는 What? Where are you? What shutdown s e q u e n 바 잠깐만 어우 와우 야 뭐야 저거 야 저거 뭐야 <웃음> <웃음> 뭐야 저게 따라오는 거였어? 아니 뭐가 막 날라오길래 깜짝 놀랐네 Just Shoot!

미친 야, 위험하다. 내가 있어서 못 쏘는 거야? 아니, 씨발, 그런 거 주인공 버프니까 안 죽어. 그냥 쏘란 말이야. 야, 근데 저거 무섭다. 어디서? 와, 씨바! 아, 씨, 와, 저거 어, 이거 무서운데, 미친 거 아니야? 와와와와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와. 이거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아아 큰일났다 이거 미친 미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미친. 와아 새끼들이고 미쳐날뛰는구만 이거 야 이걸 다다 죽여야된다 아씨 <laughs> 큰일났다 야 진짜 큰일났다 야 이거 다 잡아야돼? 뭐 해야 되는 거야, 아니면? 이거 어떻게 다 잡아? 계속 오는데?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어. 어떡하지? 지금 뭐 80%인 거 보니까 뭐 도망치라는 소린가? 버티라고? 미친. 몰라, 버티는 건가 봐. 버티는 것도 정도가 있지, 이거. 이렇게 때거지로 와서 버티라 그러면은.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아, 죽겠다, 이거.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지금. 저 거미 로봇만 없어도 어떻게 해보겠어? BT, BT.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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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소나바. 끝난 거야? e 티가다 죽였어 벌써? 와우. 서바이브 언틸 더 슬러지 펌프 셧다운 컴플리트. 음뭐 마저 다 셧다운하라는 것 같은데. 어, 어려운 Pilot. 전투였습니다. 어 잘하셨어요. 어 저는 이쪽 사이드로 갈게요. 이쪽이 아 저기가 길인가 봐. 응. 어, 저한테 가면 될것 같아. 자. 저쪽으로 가려면 길이 좀 애매하긴 한데. 이쪽으로 갈수 있겠죠? 가 봐야지 뭐. 나이스. protocol 2 uphold the mission our orders are to resume special operation 217 rendezvous with major anderson of the srs 야, 쟤네 나중에 다 그거 돼가지고 자폭이라도 하는 날엔 나만 손에 보는 거야. 쪽인가 봐. 무. You were not invited to Kane's party, and that's why you're dead. 네가 케인이냐? Well, well, another runaway hero with an SRS v a n g u a r d c h a s Titan. w o Now we're talking. 그래, 이제야 싸움이 <laughs> 되는구만. 어디 보자 아, 이거 기능 내가 다 까먹었는데 기능 까먹음잼 야 너네 왜 2대1이냐 기겁한 새끼들아 뭐야 누굴 쏜거야 일단 저 새끼 먼저 조져야지 야너 나와봐. 너는 이 전투에서 도태됐다. 세 번만 죽어 Q. 아싸 이거 뭐지? 오, 나이스. 야 저거 회피 기동하는 거 봐라 저거. 어좀 싸운다. 어? 궁 기다려봐, 저 새끼한테 확정턴 넣게. 잠깐 기다려봐. 굼. Yes. c 너만 회피 기동 있는 줄 알아? 나도 있어 이 새끼야. 컴온! 겁쟁 새끼 너는 겁쟁이다 케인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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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봐라 들에서 정의가 빗발치다 h s t i l l intact. We should retrieve it. Hell yeah. 어 여기 안에 있나봐. 뭐 어떻게 내리냈지? Oh, <laughs> <오>, BT. <laughs> no. 빠개, 빠개 나와봐. 이게 왜 깝쳐? 아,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립니가? 아아 음너 괜찮냐? 슬론, 리스크입니다 i 다니다알는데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그냥 죽여 뭐야, 어떻게 들어가고 있는 거야, 쟤네 지금? 슬론, 알겠습니다. 저항군 3명을 생포했는데 어떻게 처분할까요? 음... 아, 우리는 계속 가야만 한다. 그렇다고 하네요. 야, 개재밌다. 진짜 재밌다. 인투더 아비스 심연으로? 북쪽에서 45km나 떨어져 있는 음, 쿠퍼의 일지 비치와 신경 연결이 발전하고 있다 아 그렇구만 케인의 헬멧 통신기 덕분에 적들의 통신을 엿들을 수 있었대요 파트너 고고고 아, 그네 구경 좀 하고 갈까? 우리? 아니, 가자 왜 이렇게 조용하지? 여긴 어디야? 알수 없음 음. What are we doing here, BT? 우린 여기서 뭐 해야 돼? 아 슬라이딩하거나 점프해서 타면 모션이 달라져? 아 그래? 해봐야지 아닌 것 같은데? 가까이서 타는 키가 2니까 이게 달라진 건가 이모션이? BT 뒤에서 타달라고? 야 이런 걸로 장난질하면은 저기 혼나지 않냐? 오 이렇게 오 아, 이런 식으로 달라지는구나. 짱이다. 우와 스코치.

보 스가 쓰던 거야. 이게 빌스크 는뭐하는 새끼야? 음, 캡틴 과 팀워사 적정 인가? 아, 이게 보스 잡 으면 보스, 보스 무기를주는 거야. 이렇게 뭐 지? 저거 나무 인데. 도리. 어 아. 이렇 이렇게도 죽는구나. 아, 죽을 줄은 몰랐네. 가만 있어. 대기 모드 해. 아우 쉣. 비티. No. 나 잠입 팔라 그랬는데. 아, 왜마다. 비티야. 잠입 팔라 그랬다고. 젠장. 어쩔 수 없지. 하로라이트 모드 인게 와, 가스. 오이여 오예 다이오오오오오오오오 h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죽어라, 인간 죽어라, 고 뭐지, 이 새끼 죽어라, 인간 끝난 건가 와, 개사기인데? 잠깐만, 이 스킬 자, 다시 한번 제대로 볼게요 이게 평타고 다음에 이게 일자로 찍어서 와, 파이어 월그 다음에 이게 화염 쉴드야? 와 죽인다 뭐가 다른 건지? 여기에 이제 불이 붙어? 와 그렇구만 아 따가 아난난 아니 그래도 방염 처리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화염 로봇인데? 파이어 월 이야 오 표창보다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내 무기가 이거랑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MGL로 바꿀까? 씨바! 부탄이었구나 그냥 이로 갈게요 나발총 없어? <laughs> 재밌어. 다음, 와, 음아 음아 음하 하고만 저기. 저기 뭐 하는 거지? 아까처럼 그 나무 그건가? 인공 인공으로 무슨 나무가 나와 바이어월. 가보면 알게 돼. 궁금해서 마이어 월 가스 뿜 음. 아주 좋아. I'm engaging hostile i n f a 맞아. 총 밖으로 왔어, 요. 오, 이피 뒤. 오, 이거보다 일단은 쏠수 있는 게 쇼핑하러. 잘하는데, BT, my friend. BT를 여기다 세워놓고 이쪽으로 돌아가서 아무도 없네. 오, BT 뛰어가는 것 봐. 어 배터리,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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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져가야 되지않냐어 그냥 챙길 수있나 타이탄 배터리 이미 풀이라 안 되나? 이미 하나 들고 있대 야 BT 일로 와봐 이거 배터리 어떻게 챙겨요? 하나 남은 거 아까워 어못 가네? 왠지 이제 야넌 뭐야? 가스 하나 던지고 파이어 월 제뭐 고장난 것 같아. 근접에서 쉴드 키 쉴드를 키라고? 그까? 와 이거는 화염 화염 법사인데 이거? 나와이 싫다더라. 도망가는 꼬라지 마라. 넌 죽었다 이제. 와와와와와와. 뭘두어 무섭해 버려. 나 궁생김. 나나피 보고 있어? 이거 방금 피 차는 거야? 찼어. 이거 궁은 어떻게 나오는 방식이지? 얘들 안녕. 바로 써야겠다. 워우! <목소리> 쪽으로다 쓸어버리지 않 일자로. 멜르디우 <목소리> 메디오사 <목소리> <목소리> 가자. i 요 이거 뭐야? 브루츠? 새로운 무기야? 브루츠? 오! 노스탄이야. 희오스탄이야. 잠깐만 이거 기술 보자. 이거는 그냥 똑같은 쉴드인가? G. 오. 공중 부양. 로켓이고. 어허. 그렇구만. <목소리> 이행기 가능한 것 같아요. 이거 좋은데. Good i d Thank you, pilot. 뭐 저쪽으로 가서 뭐 하라는 것 같아. 길이 막혀서 이걸 타고 가자 이건가? 나 일로 못 가? 이제 내 차례인가 봐. 그 무기는 날면서 궁을 쓸수 있어요. 아, 그래? 오케이. 확인. 어, 얘들 한 방에 안 죽어. <laughs> 아이씨. 대가리 한 방이 아니었어. 야! 하나더 있는데. 나 멋있을 뻔했다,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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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수록 빨라지는 거 야! 야! 야!

No. 안 돼. 안 돼. 어디 가? 어디 대려 가는 거야? 이리와, 이리와. 새끼가 내 파트너를 아니, 납치를 해 가잖아, 로봇을 I'm not. I need a s s i 파일럿 파일럿 지원이 필요해 파일럿 파일럿 지원이 필요해 t Pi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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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i l 대가리 졸로 가는 건가? 제장을 기다려. BT 이름 뭘로 할까? 이름 뽀또로 할까? 뽀또 BT니까 뽀또 애칭을 정해줘야겠어. 뽀또야, 기다려. 뽀또 <뽀러> <뽀러> <뽀러>, 좀 그런가? <뽀러> 저 헬멧 뭐라 는데 굳이 뭐 해야 되나? 하자 b t 해 그냥? 알았.. 어 <laughs> 알았습니다. t PT, 요 t t PT, t p 니들 좋을 대로 하세요. PT, PT, 는 t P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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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길이 어디야? 와 여기는 대체 뭐야? 어, 권총이다. 모잠비큐 모잠비큐라는 권총인데. 한번 써볼까? 괜찮네. 와 이거 그거 아니냐? 옛날에, 진짜 옛날 컴퓨터에 들어있던 CPU가 이렇게 생기지 않았었나? 파워인가? 와, 이거 오랜만에 본다, 이거. 어, 어디로 가야돼? 어, 파워가 저렇게 생겼었지? 요즘 파워는 저렇게 안 생겼잖아.